이 시편은 마음을 감사로 향하게 해서 영적인 건강을 지키게 해줍니다. 그리스도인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같은 극적인 기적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려 할 때 하나님이 위로를 베푸신다든지 꼭 필요한 순간에 맞춤한 친구를 보내시거나 퍼뜩 생각에 떠오르게 하시는 등의 훨씬 은밀한 손길들도 감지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을 알아보고 이웃과 나누십시오. 기뻐하며 감사하는 마음이 음표가 되어 인생의 배경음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가장 감사했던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가 시작한 지 이제 십이 일, 이제 보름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십이 일이라고 하는 십삼 일째죠. 이 기간 동안에 어떤 감사한 것이 있었습니까? 최근 우리 사회에서는 감사할 만한 것보다는 안타까움과 속상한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회는 사회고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장 감사했던 건 뭘까요? 저한테 가장 감사했던 것은요, 어, 먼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묵상을 나눌 수 있는 게 가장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또 힘을 얻고 있는 것이 가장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충분히 이 감사를 통해서 우리는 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의 시, 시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시편에 보게 되면은 많은 부분이 여러 시, 여러 장르의 시들이 있습니다. 시편은 탄식 시들이 좀 있는데 이 탄식 시는요, 어떤 거냐면은 자신의 안타까움과 속상함과 이런 것들을 탄식하면서 내놓는 시가, 지은 시가 바로 탄식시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구 편 말씀은요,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감사하는 것을 열렬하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오늘 시편 구 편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아갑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이 절 말씀에도 계속해서 그의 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기쁨을 올려드리는 시인의 마음이 확 드러나는 거죠. 시인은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먼저 시인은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이 돌봐주셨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의롭게 송사를 들어주시고 재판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인을, 시인의 의와 송사를 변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좌에 앉으셔서 의롭게 심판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 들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고백하고 났더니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의롭게 재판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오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내용들을 쭉 보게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셨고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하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공의로 심판하시고 정직으로 판결하셨다. 아, 어떻게 하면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시인은 공의롭게 다스리시는 하나님, 정직하게 판결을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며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인은 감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나아갑니다. 구 절부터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신이 느끼고 깨달은 그 바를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구 절부터 내용에 보게 되면 뭐라 그러나요? 시인은 하나님은 보호자가 되시고 요새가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억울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은 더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누구의 요새가 되시고 보호자 되시고 피난처 되시냐고요? 바로 압제당하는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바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을 찾는 자, 그분을, 그분들에게 하나님은 보호자 되시고 피난처 되어주시고 그리고 요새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시인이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요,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인은요, 더 나아가서 자신이 경험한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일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감사하면서 아, 너무 좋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선포하며 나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감사를 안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가난한 자의, 하나님을 찾는 자의 부르짖음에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묵상입니다. 오늘의 한 줄 묵상은 내 마음에 감사가 넘치는 것이 나의 영적인 건강을 지키게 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강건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나의 마음이 감사로 넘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그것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작은, 세밀하게 작은 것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이라도 세밀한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끄심을 느끼며 나아가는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